네, 오늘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요한계시록 18장 1절부터 8절의 말씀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한계시록 18장 1절부터 8절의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417페이지에 있습니다. 네, 1절부터 8절의 말씀인데 저희는 교독하는 방식으로 읽고 마지막 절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다 찾으신 줄 알고 제가 먼저 읽도록 하겠습니다. 이 일 후에 다른 천사가 하늘에서 내려오는 것을 보니 큰 권세를 가졌는데 그의 영광으로 땅이 환하여지더라.
이 천사는 무너졌도다. 금성 바벨론이여, 귀신의 처소와 각종 더러운 영이 모이는 곳과 각종 더럽고 가증한 새들이 모이는 곳이 되었도다.
그 음행의 진노의 포도주로 말미암아 만국이 무너졌으며 또 땅의 왕들이 그와 더불어 음행하였으며 땅의 상인들도 그 사치의 세력으로 치부하였도다 하더라.
또 내가 들으니 하늘로부터 다른 음성이 나와서 이르되 내 백성아, 거기서 나와 그의 죄에 참여하지 말고 그가 받을 재앙들을 받지 말라.
그의 죄는 하늘에 사무쳤으며 하나님은 그의 불의한 일을 기억하신지라.
그가 준 대로 그에게 주고 그의 행위대로 값을 갚아주고 그가 섞은 잔에도 값을이나 섞어 그에게 주라.
그가 얼마나 자기를 영화롭게 하였으며 사치하였든지 그만큼 고통과 애통함으로 갚아주라. 그가 마음에 말하기를 나는 여왕으로 앉은 자요 과부가 아니라 결단코 애통함을 당하지 아니하리라 하니. 함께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하루 동안에 그 재앙들이 이르리니 곧 사망과 애통함과 흉년이라. 그가 또한 불에 살리리라. 그를 심판하시는 주 하나님은 강하신 자이심이라. 아멘. 네, 오늘 계속해서 이 바벨론에 대한 이 심판 메시지를 함께 보도록 할 건데요. 이 내용은 사실은 앞에 17절에 이미 나왔던 내용이고, 그리고 16절, 14절 등등 이 바벨론에 대한 이 그 심판의 메시지는 계속 점진적으로 계속 나타나고 있는데, 18절도 마찬가지로 그러한 심판이 앞에는 이미 곧 다가올 것이다라는 긴박함을 계속 주면서 이 18절에 오니까 또 다시 한번 언급함으로 바벨론의 이 심판은 확정되었고, 그리고 바벨론의 심판은 구체적으로 이렇게 될 것이다 라고 이렇게 좀 선포하는 내용이 담겨져 있습니다. 18절에 1절에 보면요. 이 일 후에 다른 천사가 하늘에서 내려오는 것을 보니, 이 일 후에는 이제 앞에 17장에 나왔던 뭐 어제 우리의 내용들과 함께 더불어서 17장의 내용에서 이 쭉 이어와서 이 모든 사건들이 끝나고 이제 또 한 어떠한 다른 천사가, 그러니까 정보는 없어요. 또 다른 천사가 내려왔는데 이 천사는 또한 그 앞에 이미 나타난 모든 천사와 좀 구별이 돼 있어요. 이 천사는 어떤 천사냐면요.
18절에 1절에 보니까 큰 권세를 가졌는데 라고 했습니다. 큰 권세를 가졌는데, 이 천사가 이제 이 어떠한 모르는 정보가 모르는 천사가 또 다른 천사가 하늘에서 내려오는 것을 요한이 보고 그 내려오는 그 비장함은 남달랐다는 거예요. 큰 권세를 가지고 내려왔다. 왜 큰 권세를 가지고 내려왔냐? 그의 영광으로 땅이 환하여지더라. 그의 그 영광가 얼마나 컸으면 이 내려오는데 그 갑자기 사방이 더 환해졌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만큼 영광에 잘하는 것을 이제 한눈에 알아볼 수 있을 만큼 엄청난 큰 영광을 가지고 내려왔다는 것이죠. 근데 이 영광은 이 천사가 각별히 특별해서 창조된 것이 아니라 왜일까요? 그만큼 이 천사는 하나님의 명령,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내려왔기 때문에, 그리고 그 말씀이 그 하나님으로부터 얻어온 그 권위와 능력이 그만큼 컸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되게 특별한 것을 이제 선포하기 위해서 내려왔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2절에 보니까 힘찬 음성으로 외쳐, 힘찬 음성으로 외쳐. 그 무엇을 외쳤을까요? 뭐 무너졌도다 무너졌다 큰 성 바벨론이 귀신의 처소와 각종 더러운 영이 모인 곳은 무너졌도다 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이게 뭘까요? 심판의 메시지죠. 이 심판의 메시지는 바로 하나님께서 위임한 그 말씀이었던 것이죠. 그러니까 이 천사가 스스로 심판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부터 그 메시지를 전달하는 것이죠. 그래서 무너졌도다 무너졌도다 큰 성 바벨론이여 귀신의 처소와 각종 더러운 영이 모이는 곳과 각종 더럽고 가증한 새들이 모이는 곳이 되었도다. 이 큰 성은요, 진짜로 이 보니까 모든 악한 영들과 더러운 것들과 하나님이 싫어하는 죄악들이 모이는 곳에, 이러한 성들을 보면서 우리는 뭘 생각할 수 있냐면, 앞에서는 요한계시록 우리 앞장에 좀 앞에를 보면 이 바벨론을 묘사할 때 참 호화스러워요. 영화롭고, 그렇죠? 되게 빛깔번쩍하는 도시인데 이제는 그냥 대놓고 더럽다라고 이제 거기에는 그냥 마귀들의 처소다, 마귀들이 모이는 사는 곳, 그리고 그 귀신들이 살고 있는 곳, 더러운 영들이 거주하는 곳, 떠나지 않는 곳, 거기 딱 착 붙어가지고 그 성이, 이 큰 성 바벨론이 그렇게 화려했던 성이 이제 완전 패배한 느낌을 주고 있는 것이, 완전 다른 느낌을 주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 성들은 이제 그렇게 될 것이다 라고 이렇게 심판을 하는 거죠.
그의 음행은 진노의 포도주를 말미암아 만국이 무너졌으며 또 땅의 왕들이 그와 더불어 음행하였으며 땅의 상인들도 그 사치의 세력으로 치부하였도다 하더라. 모든 그들이 했던 그 행위대로 그들이 죄를 지었던 그 음녀가, 상징된 음녀가 그 세상의 세력들과 이제 타협하여서 그렇게 같이 살다가 결국은 삼켜버린, 타락해버린, 완전히 이제 구제할 수 없게 된 그러한 성으로 돼버렸다 합니다. 왕들도 이제 쓰러지고 이제 상인들도 그 가운데 앞에 얘기했었죠. 이 바빌론은 커다란 권세를 가지고 또 커다란 부를 가졌어요. 이게 사람들이 커다란 권세와 부를 보고 눈 돌아가가지고 막 쫓아가다가 그 눈 돌아간 사람들 중에 왕들도 있고요, 상인들도 되게 많았어요. 상인들은 이건 기회다 하면서 그 속에서 들어가서 엄청난 부를 이끌었죠. 엄청난 그 사치를 이루면서 사방의 주변의 사람들을 이렇게 서로 좋게 좋게 이렇게 서로 더불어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상대방을 죽여나가면서 그 사치를 이끌어냈다는 것이죠. 그래서 그러한 성을 가운데 하나님께서는 하나의 큰 권세를 가진 이 천사를 통해서 그의 메시지를 선포하게 되는 것입니다. 바로 이제 멸망의 메시지를 선포하는 것이죠. 여기서 참 이 큰 천사가 내려오는 동시에 사방에 이 천사의 영광으로 인하여 환하게 젖는 이 동시에 하늘에서 또 다른 소리가 들렸다고 해요. 또 하나 음성이 들리기 시작합니다. 4절에 보면 또 내가 들으니 하늘로부터 다른 음성이 나서 이르되 내 백성아 거기서 나와 그의 죄에 참여하지 말고 그가 받을 재앙들을 받지 말라. 이 말은요, 천사가 얘기를 한 건 아니에요. 천사가 내려온 그 하늘로부터 또한 음성이 내려오는데 학자들은 이 음성은 도대체 누구의 음성인가라고 얘기를 했을 때 앞뒤에 이제 문맥을 봤을 때는 예수 그리스도의 음성을 맞다라고 이렇게 많은 학자들이 이제 동의를 하고 있습니다. 뭐 그건 딱히 중요하진 않지만, 그래서 이제 이 음성이 내려오면서 뭐라고 하냐면 내 백성아라고 얘기합니다. 내 백성아. 그러니까 주의 백성들 얘기를 하는 거죠. 거기서 나와 그의 죄에 참여하지 말고 그의 그가 받을 재앙들을 받지 말라. 이 음성이 자기 백성들을 그 성에서 나오라고 재촉합니다. 빨리 나오라. 거기서 함께 동류하지 말라라고 합니다. 그 이유가 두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 보니까 그 첫 번째 이유가 그의 죄에 참여하지 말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너희들도 그 속에 들어가서 죄인이 되지 말라는 겁니다. 그래서 거기에 이제 함께하지 마라는 겁니다. 이 좀 더 쉽게 말하자면 이런 거죠. 세상에 들어가서 세상 사람들과 함께 그렇게 살아가지 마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세상은 이미 이제 곧 무너질 것이고 예수님께서 다시 재림하실 때 큰 심판이 올 건데, 거기에 죄악들은 이미 너무너무 많아서 너희들은 거기에서 같은 죄인이 되지 말라. 같은 죄이지 말라. 하나님의 백성으로서는 어떻게 동시에 그 죄인이 될 수 있을까? 그거는 있을 수 없는 일이다. 그러니까 빨리 나와라. 이게 첫 번째 이유였고요. 두 번째 이유는 뭐냐면요. 그가 받을 재앙들을 받지 말라. 니들이 거기에서 죄인들에 함께 있으면 결국은 너희들도 함께 심판을 받아서 죽게 될 것이다. 심판을 받을 될 것인데 그렇게 되면 안 되지 않냐. 그러니까 심판 받지 말고 나오라라는 겁니다. 5절에 보니까 그의 죄는 하늘에 사무쳤으며 하나님은 그의 불의한 일을 기억하신지라. 그의 죄악은 너무너무 많아서 이미 그 원어로 보면요, 그의 죄악들이 풀로 따닥따닥 붙어가지고 이 하늘에 그냥 다다다다다닥 붙어있는 그런 느낌을 주고 있어요. 그러니까 그 죄악들은 그냥 엄청나게 이제 쌓여 있다는 것이죠. 그 죄악들이. 그래서 그 죄악들이 쌓여 있는 데서 끝나지 않고 중요한 게 뭐냐면 하나님께서 그 죄악들을 기억하고 있다는 거예요. 이게 무서운 거예요, 여러분들. 우리가 의인이 될 수 있다는 것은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써 우리가 의인이 됐다고 하지만 그 이유가 뭐냐면 우리가 예수님을 믿음으로 우리의 모든 죄악들이, 우리의 모든 더러운 것들이 하나님 아버지께서 더 이상 기억하지 않겠다고 선언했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 거룩하다라고 말씀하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만약에 그 죄악들을 계속 기억하고 있었다면 여러분, 우리는 살 수 있는 자가 아무도 없습니다. 근데 여기 보니까 이 바벨론 성에 있는 그 모든 죄악들을 하나님은 낱낱이 하나하나 다 기억하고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가장 싫어하는 그 죄죠. 그 죄악들을 다 기억한다는 것은 이제 이들의 곧 다가갈 하나님의 진노는 상상할 수 없는 진노가 이제 부어진다는 것입니다. 그 이야기가 이제 뒤에 나오게 되는데 하나님께서 뭐라고 했냐면 그가 준 그대로 그에게 주고 그의 행위대로 갑절을 갚아주고 그가 섞은 잔에도 갑절이나 섞어 그에게 주라. 그러니까 갑절을 주겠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그만큼 그 죄악을 증오하고 있고 그만큼 이들의 모든 악한 행위를 이제 심판을 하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 뒤에도 봤을 때도 큰 성에 있는 이 음녀들은, 이 음녀가 또한 이 죄인들은요, 뭐라고 얘기하냐면 나는 괜찮아, 나는 여왕으로 태어났어, 과부가 아니야 라면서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나는 애통함이 없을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너가 그렇게 교만하게 내 앞에 그렇게 얘기를 했으니까 네가 과부되고 애통함은 고통을 하루 안에 모든 것이 다 이루어지게 될 것이다 라고 그 어마어마한 재앙을 선포하게 되는 것이죠. 여기서 우리는 두 가지를 좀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첫 번째는 뭐냐면요, 1절에 보면 천사가 나타나는데 아주 큰 권능을 입은 자들이 나타나요. 우리가 집중해야 될 것은 마찬가지로 이 천사가 특별해서 권능이 있는 것이 아니라, 권세가 있는 것이 아니라 그가 어떤 일 한에 따라서 그가 권세가 있는지 없는지가 결정돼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그 심판의 말씀을, 메시지를 그대로 위임받음으로 그가 그 심판의 말씀을 선포함으로 그가 위대하고 영광스러워 된 것이지, 그가 그냥 내가 천사다라고 해서 위대하게 된 건 아닙니다. 우리 인간도 마찬가지예요. 우리도 똑같은 거예요. 인간은 사회에서 일함에 따라서 자기의 가치를 증명하게 되잖아요. 그렇다면 내가 아무거나 하면 다 가치를 증명하게 되나요? 아니죠. 내가 범죄를 했으면 내 가치를 증명할 수 있을까요? 아니죠. 내가 어떤 일을 하는지 따라서 그 가치가 증명이 돼요. 교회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어떤 일을 하는지에 따라서, 내가 어떤 기도하는지에 따라서 내 가치가 증명돼요. 만약에 내가 교회에서 계속해서 말썽을 일으키고 사람한테 상처를 주고 그렇게 행동을 했다면, 그렇게 내 가치를 교회 안에서 증명했다면 나는 권세 있는 자가 아니죠. 근데 나는 묵묵하게 하나님의 원하신 대로 믿음 생활을 하면서 내 가정을 꾸며나가면서 교회를 섬기면서 그렇게 살아갔다면, 교회가 필요한지 무엇인지 내가 보고 그렇게 살아갔다면 그 사람의 가치는 어떻게 누가 평가할 수 없는 가치인 거죠. 그건 하나님만 알 수 있는 평가죠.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진짜 영광스러운 사람이 되기 위해서 진짜 이 천사처럼 그 영광이 주변에 환하게 비출 수 있을 만큼 그런 권능과 영광을 있으려면요, 그것은 우리가 잘해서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한테 어떤 일을 위임했는지, 그리고 그 일을 우리가 잘하고 있는지, 그 말씀대로 살고 있는지에 따라서 또 내가 진짜 하나님의 교회를 사랑하고 하나님의 사람들을 사랑하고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내가 진짜 눈 떠서 내가 움직이고 있는지 거기에 따라서 우리의 가치가 판단된다는 거예요. 이거는 똑같은 겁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이 저와 진짜로 이 천사처럼 하나님의 큰 위임을 받아서 하나님으로부터 영광을 우리가 다 받아서 살아가는 여러분들 되기를 축복합니다. 우리가 그렇게 되려면요, 일단은 기본적으로는 오늘 말씀처럼 그 세상에서 나와야 되겠죠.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내 백성아, 빨리 그곳에서 나와라. 왜냐하면 그곳은 죄악된 곳이고 심판받을 곳인데 네가 거기 들어가서 같이 죄악된 사람이 들고 심판받을래라고 이렇게 걱정하는 이 음성을 여러분들 꼭 들으시길 축복합니다. 그래서 내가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어떻게 살아갈지, 내 주변에 하나님이 나한테 무엇을 위임을 했는지, 이미 위임했는데 내가 하기 싫어서 지금 안 하고 있는 건지, 안 움직이고 있는 건지, 아니면 내가 지금 그거 주는 건지 지금까지는 잘 하고 있는지, 여러분 잘 한번 생각해 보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여러분의 생각 중에 이 세상과의 가치관을 가지고 교회를 판단하고 있는지, 내 자신을 판단하고 있는지, 아니면 교회의 가치관으로, 하늘의 가치관으로, 성경적인 가치관으로 내가 내 자신을 지금 판단하고 교회를 보고 있는지, 이게 되게 중요해요. 왜냐하면 우리가 세상에 가지고 있는 가치관을 판단한다는 것은 우리는 그 속에 속한 사람이라는 건 되는 것 다름이 없습니다. 우리는 이 세상에 속한 사람으로서 이 교회를 바라보고 있는 거랑 똑같은 거예요. 그거는 있을 수 없는 것이에요. 내 백성아, 빨리 거기서 나와. 그의 죄에 참여하지 말고 그가 받을 재앙들을 받지 말라. 저는 여러분들의 오늘 하루라도 모든 사람에게 비춰졌을 때 여러분의 모습은 권세가 있는 모습이고 영광이 있는 모습, 그렇게 살아가기를 축복합니다. 진심으로 그렇게 살아가기를 축복합니다. 그리고 우리의 교회가 세상에서 가르치는 것들을 가득 채우는 이러한 세상의 소굴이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진리와 하나님의 그 기준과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위로와 말씀으로 충만한 그러한 우리의 공동체가 되기를, 그리고 우리가 이 공동체를 위하여 헌신하고 세우고 하나님의 나라는 교회로부터 확장되어 나가라는 이 신학과 이 신앙이 우리 교회에 그리고 여러분들과 저의 마음속에 중심에 자리 잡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 이 아침에도 하나님 말씀으로 가르쳐 주시고 진짜 하나님 그 큰 영광과 권세를 가진 천사처럼 하나님 우리도 그러한 삶을 살기 원하노니 그 말씀을 우리가 붙들고 하나님 위임한 것을 우리가 생각하고 또 실천해 나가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그 세상에 있는 소굴에서 우리가 나와서 그들과 함께하지 않고 주님의 백성들과 함께, 교회들과 함께 하나님 이 세상의 마지막 시대를 살아갈 수 있는 믿음과 힘을, 능력을 주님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혹여나 하나님 우리 마음속에 아직도 정리가 되지 않는 부분들이 있다면 여전히 거기에서 쏠려서 세상으로 향해서 나가고 있고 세상의 가치관으로 교회를 바라보고 있었다면 주님 우리의 잘못된 죄악들을 주님께서 용서하여 주시고 다시 한번 주님의 말씀으로 우리를 채워주셔서 주님이 원하는 방식대로 우리가 살아가고 주님이 말씀 위임하신 것을 우리가 생각하고도 그렇게 실천해 나갈 수 있는 우리의 삶과 우리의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친히 이끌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어떠한 유혹 속에서 우리가 넘어지지 않도록 주님께서 우리를 붙들어 주시고 넘어질지라도 다시 한번 우리를 일으켜서 주님의 그 길로 걸어갈 수 있도록 그 믿음과 신앙을 올바르게 지켜나갈 수 있도록 주님께서 도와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